미를 완성시키는 인간의 놀라운 선물, 화장품. 기술은 과학을 발전시키고 과학은 젊음의 욕망을 인간에게 투영시켰습니다. 투명하고 맑은 피부. 때론 우아하게, 때론 강렬하게. 그런데 이 화장품이 당신의 피부를 서서히 죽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피부를 도자기처럼 부드럽고 매끈하게 만드는 파운데이션, 피부의 명암과 색상을 살리는 비비크림, 아기 피부의 질감과 색감을 재현하는 파우더, 아름다움의 결정체 립스틱. 당신의 화장대를 뒤덮은 이 제품들에는 색상을 오래 표현하기 위해 탈크라는 발암성 광물질이 첨가되고 질감을 살리기 위해 자동차나 전선 피복에 사용하는 실리콘 성분의 코팅제가 섞여 매일 당신의 얼굴에 하루도 빠짐없이 발라지고 있습니다. 체내 과다 침투 시 호르몬 교란과 유산 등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는 파라벤류는 물론 알레르기 유발 물질인 BHT, 태아 신경계를 손상시키는 납, 그 밖에 계면활성제와 산화방지제, 환경호르몬 관련 화학성분 등이 뒤섞여 멋스러운 광고와 매혹적인 케이스로 당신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제와 샴푸에 들어있는 합성 계면활성제는 당신의 뇌세포를 죽이고 심혈관에 침투하는 것으로도 모자라 자궁까지 침입하는데, 차곡차곡 쌓인 유해 성분은 경피독이 되어 태아의 성장이나 호르몬 활동을 교란하는 등 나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거짓의 진실을 보라. 소비자 편에서 제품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진실을 말해주는 The Safe Shoppers Bible은 미국의 FDA, NCJ 국립암센터, 피츠버그 의대 등 저명한 기관의 연구와 자문을 기초로 제품의 안정성을 객관적으로 비교 수록한 소비자 상품 구매 지침서입니다. 이 책에선 안전성을 세 단계로 나눠 분류했는데, 폴펜더스의 제품은 모든 항목에서 안전 단계를 획득하며 인체에 무해한 무독성 화장품으로 추천을 받았습니다.
세계 천연 화장품 대회에서도 폴펜더스는 2007년 아이크림 부분 대상을 수상하며 천연 성분은 물론 눈에 띄는 개선 효과까지 입증됐습니다. 인류에게 유용한 식물의 사용을 제한하는 미국 채식협회의 AVA 인증은 의사와 성분 분석가를 비롯한 다양한 전문가가 참여해 미국 내에서 가장 안전한 제품에만 부여하는 것으로 폴펜더스는 모든 제품이 인증을 획득하며 안전한 천연 성분 화장품의 가치를 알렸습니다. 22가지 천연 허브 추출물 레벤 에센셜. 보통의 화학 화장품이 60, 70%의 물과 최대 30가지의 화학 성분을 바탕으로 제조한 후 아주 일부분의 천연 성분을 채우는 것과 달리 폴펜더스의 올가라인은 물 대신 22가지 천연 성분 허브를 20에서 40% 사용하고 제품의 특성에 따라 최대 20여 가지의 허브와 에센스 오일, 항산화제, 효소, 항노화제 등을 추가해 만듭니다. 허브 추출 성분으로 피부가 숨을 쉬고 홍조와 트러블의 진정 효과를 보이는 내추럴 파운데이션. 피부에 생기와 건강을 더하고 식물 추출물을 그대로 사용하여 성분의 70% 이상이 식용 가능한 페이스 파우더. 납성분 대신 22가지 허브와 토코페롤, 칼렌듈라 오일 등을 넣어 피부에 영양과 윤기를 더하는 립스틱. 코코넛 오일, 올리브 추출물 등 식물에서 얻은 줄기세포를 함유해 얼굴에도 바를 수 있는 핸드크림. 합성 계면활성제가 아닌 과일에서 뽑아낸 천연 계면활성제로 인체에 절대적으로 무해한 헤어 제품.